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덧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배린이 관찰일기! 요즘 부쩍 배린이가 많아진 것 같아서 관찰을 해볼 거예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배린이다!
시작하자마자 파밍을 한 땀 한 땀 하고 있는 친구를 발견합니다.
아, 어디서 때린 거지?
우리 깜찍한 배린이는 파밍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한 대 맞아도 이건 먹을 거야.
진짜 찐배린이다. 쟤 어떡하면 좋냐?
너무나도 깜찍한 배린이. 이 배린이는 파밍이 무척무척 느렸어요. 뭔가를 많이 생각하는 친구 같았습니다. 더군다나 시야도 조금 짧은 것 같았습니다.
시야도 안 좋나봐.
이 배린이는 시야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드론으로 한번 가까이 가봤습니다. 배린이의 반응은?
<laughs> 방금 봤어? 틱틱틱틱. <laughs>
장전하는 법을 모르는 것 같은 배린이. 그런데
오, 장전했다.
덧니 덕분에 장전하는 법을 배웠어요. 기특한 우리 배린이 친구 너무 뿌듯했습니다. 저런, 장전하는 법은 배웠지만 뛰는 방법은 모르는 것 같았어요.
<laughs> 뛰는 것도 몰라, 어떡해.
너무 안타깝고 귀여웠던 배린이에게 소음기 에스알을 선물해줍니다.
먹어, 저거. 그렇지. 야!
저의 선물을 받아주어서 너무 뿌듯했어요. 그런데 잠깐 한눈을 판 사이 녀석을 잃어버리고 맙니다.
어? 어디 갔냐? 에, 잃어버렸다.
다행히도 배린이는 근처를 돌아다니기 때문에 쉽게 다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이때 배린이 쪽에서 들리는 총소리.
오, 뭐 이상한 거 쏘는데?
뭐 때문인가 하고 봤더니
아, 발소리 들려. 어, 어, 잠깐만. 그거 왜 조종이 안 되냐?
<laughs> 에, 얘도 이상한데요?
잡았다.
<laughs> 야, 앞에 가는 친구도 이상해.
일킬을 한 배린이는 여유롭게 파밍을 하고 있었습니다.
파밍하고 있어요. <laughs> 언제 일어나?
배린이가 앞으로 직진하길래 남은 찌꺼기를 먹고 있었는데 남은 템 상태가 이상했습니다.
파밍을 단디 안 했는데? 어? 방금 죽은 거 아니야?
루.
죽었어! <laughs>
저런 자연사를 하고 말았습니다. 배린이를 위해서 다음 판 같이 로비로 가줍니다.
관찰. 아, 아 깜짝아. 아, 아 미친 새끼.
빠르게 다음 판. 다음 판에도 운이 좋게 배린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
에, 베린이다, 베린이다, 베린이다.
이 친구도 뭔가 시야가 짧은 것 같네요. 아이템도 한참을 파밍을 합니다.
와, 이거 어떡할 거야? 어, 탄식.
그렇게 파밍을 하더니 오른쪽 길이 있는데 굳이 물로 통과해서 들어가는 녀석. 그런 녀석이 너무 깜찍해서 한 대 툭 때려줍니다.
어디서 때린 거야?
오, 모른다, 모른다.
총알 한 대로는 부족한 것 같아서 섬광 하나 더 선물해줍니다.
아우, 눈부셔. 아, 개빡치네. 이러다 실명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경계를 열심히 하는가 싶더니 저한테 다가왔어요.
어디 여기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? 무서워, 갈래.
눈치를 챈 건지 못 본 건지 다시 도망가는 녀석. 이렇게 대놓고 미행을 해도 잘 모르는 친구는 드물었어요. 과연 얘는 총을 쏘려고 배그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파밍하고 싶어서 배그를 하는 걸까요?
<laughs> 뭘 째고 있는 거야?
있는 힘껏 달려서 많이 힘들었나 봅니다. 힘들어하는 친구를 위해서 조심스레 다가가 줍니다.
아니, 어디서 자꾸 때리는겨? 아, 무서워 죽겠네.
이쯤 되면 헤드셋이 없는 게 분명합니다.
뭘 쏘는 거야?
헤드셋은 없지만 마우스는 잘 있나 봅니다. 무엇을 그렇게 발견했는지 열심히 총질하는 녀석을 진정시켜줍니다.
<laughs> 오야, 배린이 쏜다, 누가.
총소리를 너무 내서 다른 녀석에게 죽고 맙니다. 이 사실은 모른 채 저 친구를 한참 열심히 잡고 있는 덧니입니다.
어, 나 왜 이래? 에임 실화야? 잡았다. 배린아, 그대. 언제 죽어? 베린.
너무 슬픔에 젖은 덧니는 배린이 곁으로 갔다고 합니다.
끝! 덧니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해. 어서 오라카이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면은 좋은 일이 생기라고 저주하겠다 카이.
하, 씹던 건.